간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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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짬뽕! 간짬뽕이 위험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데 대체 뭐가 위험하다는 거냐? 탕수육에 비벼먹는 짬뽕이라고 알려진 파주에서 아주 유명한 오래된 매운 간짬뽕 집인데 대체 어떤 곳인지 이쌍쌍 먼저 구독하시고 시청하실까요? 어차피 저는 유튜브로 성공할 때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 할 거니까 더 유명해지기 전에 미리 구독해주시고 맛난 정보 계속 쭉 받아가세요. 비가 오는 날에 이쌍쌍이 찾아간 곳은 예약하고 찾아가야 한다는 매운 볶음짬뽕의 진수 파주 신간짬뽕 금촌점입니다. 조리 시간이 20분 정도 되어 미리 예약을 하고 가야 한다는데요. 오히려 시간도 정해지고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메뉴는 이러하고요. 저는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인 간짬뽕 1단계로 주문을 했습니다. 전화 예약을 하였는데 12시 50분, 1시 20분 있어요. 언제 하실래요? 이런 식이어서 계획적인 저는 오히려 좋았고 도착해서 많이 기다리지 않고 제가 주문한 간짬뽕이 나왔습니다. 끈적끈적 매콤한 비주얼의 간짬뽕. 이제껏 먹어보지 못한 비주얼이었는데 볶음짬뽕과 비슷한 맛일까? 전주에서 먹었던 물짜장과 비슷한 맛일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바로 한 입 먹어봤는데 매콤한 단계 1단계로 주문했는데도 불닭볶음면 정도의 수준의 맵기로 코끝이 매콤하며 기침이 나왔습니다. 1단계가 신라면 정도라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더 매우니 하향하여 드시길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맵기가 맛있는 매운맛이었는데요. 중독성 있는 매운맛, 간이 잘 배어있는 불맛의 해산물과 고기가 조화를 아주 잘 이룬 맛있는 매운맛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쯤에서 대체 간짬뽕이 뭐가 위험하다는 거냐 라는 건데 보시는 분 중에 직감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중독적인 맛있는 매운맛에 배가 부른지 모르고 계속 들어간다는 겁니다. 영상 찍는다고 뻥치지 말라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날 간짬뽕만 먹으러 갔었고 심지어 저녁 약속도 있는 터라 많이 먹으면 안 되는 날이었는데 먹다 보니 뭔가에 이끌려 뭔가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공깃밥을 주문했고 한 그릇을 비벼서 아주 야무지게 먹어버렸습니다. 너무 잘 어울렸고 밥을 비볐을 때는 마치 밑에 지방에서만 파는 중화비빔밥을 연상케 했습니다. 평소 빨간 거라면 아주 좋아라 하는 저인데 집 근처에 메뉴가 있다면 자주 시켜 먹고 싶을 정도의 맛이었고요. 다 먹을 때까지 절대 숟가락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먹는 순간에도 다음에 와도 간짬뽕에 공깃밥은 무조건 먹어야지 했네요. 여러분 진짜 위험하지 않습니까? 중독적인 매콤한 볶음짬뽕의 진수 신간짬뽕! 입맛이 별로일 때도 좋을 것 같고 어쩌다 한번 평소 먹지 않는 별미 음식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중독적으로 계속 들어가는 아주 위험한 맛이니 평범한 중식에 지겨우신 분들은 간짬뽕 드시러 이쌍쌍 구독하시고 한번 꼭 방문해보세요.
Dancing in my room, swaying my feet, trying to get you love and a kiss on the cheek.